자, 횡보하는 차트가 이렇게 있다 칠게요. 주가가 횡보한다는 거는 누군가가 주가를 받쳐주고 주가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어, 근데 이런 똑같은 횡보에도 긍정적 횡보가 있고 부정적 횡보가 있는데, 긍정적 횡보는 이백이십사 일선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횡보가 나오는 거는 대부분 세력이 매집하기 위한 긍정적 횡보를 볼 수 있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거죠. 올라간 상태에서 요렇게 이제 횡보가 나오는 거예요. 요런 것들은 이백이십사 선이 밑에서 위로 따라 올라 있어요. 요런 것들은 개미를 꼬셔서 털기 위한 부정적 횡보로 볼 수 있어요. 예시를 봐보면, 자, 엘에스 네트워크를 볼게요. 주가가 이백이십사 일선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죠? 그러면서 이제 횡보 구간이 나옵니다. 요런 거는 매집하기 위한 긍정적 횡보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주가가 올라가요. 올라와서 자, 봐보면 이백이십사 선이 밑에서 위로 올라오죠? 그러면서 횡보가 나와요. 이런 것들은 대부분 세력이 개미를 털기 위한 부정적 횡보고, 주가는 결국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어요.